Tu te rappelles de notre première jour.
누구게?
<laughs> 아, 향기는 우리 지율이? <laughs>
너 왜 대사 안 해?
아, 그냥 말해, 아무 말이나. 아, 임마 대사 안 했다고. 아, 그럼 가만히 있으면 어떡해. 다시 해, 다시 해.
아, 니네
다시 해.
아, 오빠 지금 이거 세 번째요. 일부러 이러는 거지 지금.
아니, 재밌는 오프닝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. 안 되면은 스물 번이고 서른 번이고 다시 하는 거야. 다시 해, 빨리.
안 해.
빨리.
아, 싫어. 야, 이씨, 니가 잘못했어.
왜 이렇게 튕겨? 사랑해. <laughs> 비주얼 I love you.
<laughs> 진짜 미치겠다.
I love you, 랄랄랄라.
저거 하고 싶어서 일부러. 또 시작됐네.
아, 뭘 자꾸 봐.
지율아, 너 오늘 붉은 장미 같다.
뭐라는 거야.
지율아, 이 순간 잊지 마. 잊지 마. 여기 서 있는 로즈. 언제나 빛날 수 있게.
노래 가사 아니야?
랄랄랄라 양 로즈. <laughs> 음악 주세요. <laughs> 나의 로즈.
<laughs> 오, 환생의 케미. 오, 진짜 요염하다.
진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지율이는 나의 로즈.
내가 하고 싶은 말은 넌 이거.
어, 뭐야? <laughs> 와, 유명한 거 아니야? 와, 이 족밥이 여기 있네.
오빠, 이제 입장 정리 좀 확실히 하는 게 어때요?
뭔 입장 정리?
아니, <laughs> 지금 지율이 언니를 어떻게 생각하는지.
아, 또 이거 영상 보는 사람이 항상 오해하는데 컨셉이지. 영상 재밌게 하려고 그냥 좋아하는 척 하는 거지.
하하.
에이, 아니야.
아, 진짜로?
어.
아니, 그럼 지율이 언니가 만약에 사귀자고 하면.
사귀자고 하면 생각은 해보겠지. 근데 이것도 중요한 게, 아, 들어봐. 이것도 중요한 게 얘가 이미 나한테 좀 마음이 있어. 아니, 그냥 내가 눈치가 딱 그런 게 느껴져.
아,
얘도 나한테 조금씩 끌리고 있고, 나도 그냥 가만히 그냥 모른 척 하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.
아. 어.
솔직히 내가 그래 한번 만날까 하면 얘도 거부하진 않을걸?
그럼 지금 고백을 한번 해보지 그래요.
아, 진짜 해? 아, 나 진짜, 아, 나 진짜 한번 가, 진짜?
해! 아, 그럼
그래, 나랑 사귀자 라고 했을 때 너는 대답 yes or yes 둘 중에 한 가지만 대답해.
답 정도. <laughs> 그러면 제가 지금 이 김에 노래를 틀어드릴 테니까 한번 쳐보세요.
Yes or yes?
아,
아, 그래, 좀 분위기 무마시킬 겸 한번 가자.
아, 그래, 그래. 아, 애절하다, 애절해.
야, 왜 시켜 이런 거?
<laughs> 왜?
와, 씨.
자기가 해놓고.
아, 난 시키면 하는 게 문제야. 아.
자, 선택의 시간. 지율 씨는 싱호 씨가 마음에 든다면 back hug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녀의 선택은?
지율아, 손에 물 안 묻히게 해줄게. 나 능력 있는 남자야.
근데 이게 네가 친구론 참 좋다? 친구론 좋은데 나는 얘를 연예인이 된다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거든?
아.
야, 뭐 갑자기 진지하게 얘기해? 와, 분위기 급속냉각이잖아.
아니, 이럴 때 진지하게 얘기해줘야지 알 것 같아, 네가.
<laughs> 와, 데미지 너무 크게 받는데. 크리스마스는 우리 솔로네.
그치, 솔로지.
그렇지, 화려한 솔로가 낫죠. <laughs> 어이씨, 기분이 나빠야 되는 거야, 뭐야 이거.
울지 마.
그럼 우리 화려한 솔로가 된 기념으로 <laughs> 같이 솔로 하러 마... 같이 솔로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음악 틀어라 당장. 솔로, 우리 솔로,
<laughs> 울겠다. 울면서 추는 거 아니야?
행복한 솔로,
<laughs> 미치겠다.
우리 솔로.
아, 눈물 난다, 눈물 나. 이거 눈물 없이 볼 수 없다. <laughs> 울지 마세요. <laughs>